극장판 고죠 사토루. 여러 버전이 있었는데 넨도로이드가 근데 이 극장판의 넨도로이드가 제일 끌렸어요. 그 이유는 왜냐면은 여기에는 그 특전도 같이 있었거든요. 자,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지금은 어차피 구하기도 힘들고 그 발매 시점에 구입을 하면은 특전이 보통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극장판 고조의 특전 파츠인 얼굴. 잘 들어있는 것 같고, 본체를 한번 꺼내. 오, 오, 오. 아, 머리가 무겁구나. 아, 머리가 무거워서 이게 받침대가 있구나. 왜 받침대가 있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머리가 무거워서 관절 같은 것도 움직이고 목도 살짝은 움직이네요. 아, 이 머리 질감 표현 같은 게 잘 돼 있다.
오, 전체적으로 좀 귀엽네요. 제가 딱 상상하던 그런 퀄리티인 것 같아요. 퀄리티가 작은데 생각보다 엄청 좋네요. 이런 머리의 표현이나 아니면은 옷의 주름이나 이런 채색되어 있는 것들, 머리색도 흰색이 아니라 약간 오묘하게 푸른기가 들어가 있어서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요 특전 파트도 있고 잘 어울리네요. 귀엽다. 그러면은 제가 넨도는 처음이라서 설명서를 하나씩 한번 보고 해보겠습니다. 부품들이 어떻게 있는지 나와 있고, 조립 방법, 그리고 할 수 있는 포즈들. 네. 제가 영상으로 다른 분들 사용하는 거는 좀 봐가지고 어느 정도 알아서, 그러면은 일단 이 두건을 좀 벗겨야겠죠? 이 머리로 하고 싶어요. 고조하면 또 두건을 벗겼을 때 그 눈동자에서 오는 멋있음이 있어서. 여기도 눈이 있네요. 잠시만. 그러면 여기서 표정을 바꿀 게 아니라 목을 빼야 되는구나. 목을 빼고, 귀엽네. 이런 표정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 선글라스를 끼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귀여움이 생명이네. 그러면 다른 포즈도 한번 해볼게요.
팔을 떼고. 근데 이 넨도로이드가 조립이 좀 빡세서 가지고 노는 게 좀 빡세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빼고 팔을 먼저 끼고 이렇게 팔을 끼고 이렇게 주문을 외우는 모습. 와, 너무 잘 만들었네. 보니까 고조가 버전이 엄청 많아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마 버전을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넨도로이드가 파츠가 공용이다 보니까 쓰면은 여러 파츠를 돌리면서 다양하게 좀 표정 연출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뒷모습. 약간 푸른빛이 돌아요. 이렇게. 벌써부터 힘드네. 제가 액션 피규어도 좀 봤는데 액션 피규어는 아무래도 그 관절 보이는 거나 그리고 워낙에 회사마다 그 보여지는 것들이 그 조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나 채색이나 얼굴 표현 같은 게 워낙 달라가지고 이 팔을 쓰는 게 아니라 아까 그 팔에서 요걸 빼고 두 소리가 이렇게 맞나? 이렇게도 되고 이게 이렇게 가동이 돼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살짝 돌려서 이게 좀만 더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이거 아이고 깜짝아 씨.
요런 느낌? 이렇게 하고 벌써 힘드네요. 근데 넨도로이드가 좀 가격이 비싸지만은 좀 퀄리티 컨트롤이 전체적으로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포징이 이렇게 부품을 하나씩 뺐다 꼈다 하는 게 힘들지만 그래도 좀 메인 포즈들은 구현이 가능한 점, 그 점이 좀 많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발도 갈아 끼울 수가 있네요. 발은 쪽 발이지. 왼발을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앞으로 가야 되나? 이런 느낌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이게 표정은 좀 다른데 이런 느낌? 얘는 이렇게 선글라스 끼울 수도 있고, 네. 다른 표정도 한번 껴볼게요. 근데 약간 이렇게 대머리 같이 보여가지고 뺄 때마다 좀 충격적이에요. 포즈를 바꿔볼까요? 이거 말고 손 빼서 하트, 아니 V 손가락이 있고, 요거는 끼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주술을 쓰는 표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죠. 근데 이 불량한 손보다는 원래 있던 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손을 쓰고 표정도 진지한 표정으로.
좀 가까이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나름 가동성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요 포즈들은 이렇게 포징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뒤쪽에 구멍이 있어서 스탠딩이랑 결합해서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통은 사각형의 스탠드를 기본적으로 주는데 요새는 이런 좀 특수한 그런 디자인이 좀 가미된, 오리지널 디자인이 좀 가미된 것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전시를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세워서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좀 기괴한가? 이렇게 세워놓으면 예쁠 것 같은데. 예쁘네요. 특전 페이스도 한번 껴볼게요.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게 재발매가 되면 특전도 보통 같이 풀리는데 재발매가 되지 않다 보니 이건 V가 있어서 V랑 같이 쓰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 저는 일단 이 좀 진지한 페이스 기준으로 전시를 하겠습니다. 이 포즈 기준. 이런 느낌이죠. 좀 공중에 떠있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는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있죠.
다음은 제로 버전의 넨도로이드죠. 유타입니다. 이것도 보니까 극장판이 게토도 그렇고 고조도 그렇고 특전 페이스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중고로 좀 구매를 했습니다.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특전 페이스 있고, 네, 한번 개봉 한번 해볼게요. 잠깐 옆으로. 스탠드가 있고, 그 다음에 받침대가 있고요. 네, 요것도 유타의 검으로 되어 있네요. 배경지로 리카가 있네요. 이렇게 끼워가지고 쓰는 것 같아요. 끼워서 스탠드로. 이렇게. 오. 응? 설명서가 없네. 응? 설명서가 없네요. 빠져있나? 아닌데. 일단 설명서가 없네요. 몰랐습니다. 오. 보니까 진짜 캐릭터의 눈이나 표정이나 이런 디테일들을 정말 잘 표현했네요. 아까 고조도 그랬는데 이 유타도 굉장히 만듦새가 좋습니다. 포즈를 하나씩 해볼까요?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 기본 포즈. 아, 반지도 있네. 손가락에. 아, 유타. 반지도 있고. 검을 항상 메고 다니니까 요렇게.
이렇게 끼워주고, 왜 피규어 리뷰하시는 분들이 원형 스탠드로 이렇게 돌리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설명서가 없으니까 좀 그러네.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표정이, 아, 이 손을 쓰는구나. 한참 찾았네. 제가 이 포즈를 하려고 하는데 손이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았는데 여기 있네요. 피규어가 이렇게. 근데 표정이 요거 말고 이 표정으로 해야 되죠. 이 헤헤거리는 표정. 다른 포즈도 한번 해볼게요. 다른 포즈가 손 따로 해야 되네. 검주고. 요런 표정도 있고. 어렵네요. 복잡하다. 손가락은 뭐야? 아, 아까 팔 펼치면서 요렇게 흥분한 유타. 요게 있거든요. 영화에서 나오는 장면. 쉽지 않네. 조립이 쉽지 않네요. 파츠 교환이. 그래서 가운데로 가진 않네요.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일단 이거 빼고, 이렇게 외치는. 근데 사실 이 표정도 있는데 저희가 특전 파츠가 있잖아요. 특전. 오, 이건 보니까 개봉이 안 되어 있네요. 순애를 외칠 때 짓는 표정이죠. 이게 특전 파츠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특전을 안 살 수가 없다. 무조건 사야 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좀 다르죠? 요거는 좀 외치는 표정, 요거는 순애라고. 요렇게 연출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 표정도 좋네요. 눈동자 크기가 확연히 차이 나면서 그 약간 다크서클도 표현이 잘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페이스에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이 표정으로 하겠습니다. 요 표정으로 하겠습니다. 요런 포즈도 있는데요. 보니까 다리 파츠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여기 다리 파츠가 있어서 요걸 끼면 조금 더 역동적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죠. 근데 이게 이 아크릴을 끼우는 스탠드는 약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크릴을 오래 하면은 좀 휘어지게 생겼네요. 자국이 남거나. 그건 좀 아쉽네요. 요렇게.
잘 잡아주기는 하는데 약간 휠 수도 있겠다. 아, 제가 지금 보니까 설명서가 있었어요. 상자 안쪽 구석탱이에 있었습니다. 다행이네요. 없는 줄 알고 너무 했는데. 네, 오늘은 저의 첫 넨도로이드인 고죠 그리고 유타 주술회전 극장판 주술회전 0 버전의 넨도로이드였습니다. 앞으로도 퀄리티를 보니까 앞으로도 넨도로이드는 좀 다양한 캐릭터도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좀 크기도 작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엽다. 안녕.